그리고, 자, 자, 7번 들어야 되네. 자, 좋아. 여기 봐. 지금 여러분이, <laughs> 여러분이 그, 게 수업 중에 졸고, 어? 그 다음 또 제가 잠깐 늦게 들어온다고 막한번 그, 이렇게 인상 찌푸리고, 이렇게, 그 학생은 다 기억합니다. 무슨 양이세요? 제가 여러분들을 아니면 기억은 되려면요. 설마 그럴리가 막뭐 이럴 텐데. 절대 안 그래요. 다 기억해요. 좋아. 다는 좀 그렇다. 한 달에 한, 번, 한 번씩 나오고 일어났었는데 거의 기억이 안 되니까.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앉아있는 자리까지 다 기억하거든요. 어제도 어떤 학생 한명 놀랬을걸요. 어제 내가 저, 치료, 그게 몇, 몇, 2호, 2호선에서 치료선을 갈아타는데 하여튼 어디선가. 하여튼 갈아타가지고 딱 가는데 어떤 학생이 멈칫, 멈칫 하는 거야. 그 무슨 야기지 왜냐면 하 아는 체자니 저 사람이, 누구세요? 이러면 민망하잖아요. 제가 여기서 뭐, 어머, 안녕? 했는데, 네, 누구시죠? 뭐 이러면 어, 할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보통 한 10년에서 20년 전 학생도 있거든요. 그렇지? 한 20년 전 학생도 있어. 그 학생도 지나다가 멈칫멈칫하면요 내가 딱 보고 있다, 불러요. 그래서 내가 아는 대로 다 얘기해. 어? 심한 경우는 막그 그 학생 이름은 몰라도 그 옆에 이름을 얘기한다든지. 너 옆에 주로 누가 앉았다는지 어? 그러니까 어제 학생 같은 경우는 딱 근데 멈칫멈칫멈칫 멈칫, 해서 제가 안녕하세요. 잠깐 와보세요. 그러니까. 머리가 많이 길었군요. 저그 학생하고 얘기해 본적한 번도 없어요. 그 학생 질문 한 번도 안해본 학생이야. 그래도 제가 수업할 때 학생들이 아무리 많아도, 우리 여기 지금 뭐, 여긴 소수 정예인가 하여튼 그래도 학생이 아무리 많아도 거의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학생들은 칼같이 알고 있죠. 어? 좋은 학생들은 몇번 졸았다까지 다 알아요. 거의 믿기지 않죠. 근데 어제 그 학생한테, 그, 왜 인사를 안 해? 몰라볼까봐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네. 머리가 많이 길었네? 미술하지 않았나? 어, 그걸 어떻게 하세요? 얘기도 하는데. 왜 몰라? 할수 있지? 전에 정의라고 다녔잖아. 뒤에서부터 다섯 번째나 여섯 번째 줄에 항상 앉았지? 사항에는 주로 무슨 색깔 아니었어? 3년 전에 다녔었는데. 그러니까 막. 저말 한마디 안 했는데. 그게 한두 건이 아니다, 그런 게. 어? 딱걸렸다 심지어, 좋은 경우, 넌 주로 어떻게 공부를 했다까지 다 얘기하는 거예요. 다만, 옆에 친구가 있을 때는, 긍정적으로 얘기하죠. 너 맨날 엎어져 잤잖아! 이럴 수가 없잖아요. 어? 평상시 잘해야 돼. 알겠어요? 평상시. 여러분, 지금 내가 설마 알까요? 하겠지만, 아니에요. 저, 저, 시간 나면 또, 수강생 카드 같은 경우도 가끔 복습도 해요. 무슨 얘기 아니세요? 가끔 복습도 한다고. 어? 그래서, 여우처럼 내가 찾아야 된다고. 그, 왜냐? 지금 현재 그렇게 많은 영양권 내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영양권 내에서. 그래서 지금 뭐 잊어먹고 뭐 걱정하지 마니까. 원래 잊어먹는 게 정상이라니까. 안 잊어먹으면 그 놀지 마세요, 걔랑. 알겠어요? 잘할 때 놀지 마라. 뭘 자꾸 잊어먹어야 옛날 싸웠던 것도 잘 넘어가고 그러지. 그럼 막다 기억하고 있어 봐요. 그러나 수학은 수능, 수능날 2교시 때 기억을 하는 게 중요해요. 그 전까지 알았는데 그 순간 몰랐다. 시험 끝나고 나오니까 생각이 나더라. 그 그러니까 무슨 비참한 경우에요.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는 거예요. 타이밍을. 어? 야중죠 지금 저 제가 그 이렇게 설명하면요. 제 목소리가 조금 그좀 독특하죠. 지금 독특한 건 이제 약간 코가 맹맹해갖고 지금 감기 들어갖고배안 닿고 자가지고 감기 들어갔고 지금 그런데 그래서 독특한 게 아니라요. 여러분 현재 지금 머릿속을 제가 좀 약간 징그럽지만 헤매고 다니고 있어요. 그 기억 장소를 찾아가지고 넣어주느라고 거의 뻥 같죠. 어? 고, 이게, 이렇게 게이 강의만 쭉 하는 것 같지? 천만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전부 감시하고 있어요. 그리고 적어도 여러분 머릿속에 있는 다른 생각은 몰라도, 현재 쟤는 얘를 이렇게 풀고 있겠다. 쟤는 지금 현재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문제를 분명히 풀면 쟤는 이런 패턴을 풀까? 보면 읽을 수 있다니까. 군뱅이도 재주가 있다면서요. 어? 저도 못하는 게 많으니까 잘한 것도 있어야 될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딱 봐가지고, 머릿속에 너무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 차있을 때는 수업이 그 반은 수업이 별로 좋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수업을 제대로 하면요. 나중에 사기쳐요. 어? 좋은데 써야지. 그 이기적인 학생 딱 질색이에요. 수학이 무섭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제가 강의 듣는 그런 느낌이겠지만, 나중에 지금 당장 몰라. 10년쯤 지나가 보면은, 이 폴사 강의를 들은 게 이게 거의 마약 수준이에요. 기분 나쁘죠? 거의 마약 수준이라고. 아차는 순간 여러분을 도와주게 돼요. 수학이 도와준 게 아니라 강의 자체가 그래요. 어? 근데 이거 갖다졸아버린다 좋아 졸아 졸면 나중에 저랑 어디서 만나는줄 아세요? 지하도 막 5번 출구 이런데 어? 어? 그래서 내가 5번 출구에서 이것 들고 그렇지. 이러고 있으면 나한테 툭툭툭툭 해갖고 아는 체하고 어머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기 돈 별로 안 거쳐요 저기 저 무슨 역으로 가세요 몇번 출구 가면 그제 바닥이라 제 이름 얘기하고 거기가 안정있어서 수입 두 배입니다 그게 무슨 사제 지간의 우정이냐고 둘다 그거 짓지 어? 그럼 되겠냐, 이게. 또 가다가 우연히 길가 는에 거지 대갖고 거지, 뭐, 뭐, 모자 거지처럼 해갖고, 빵꾸 나난거 하나, 거지 깡통 하나 들고 이렇게 막 지나가고 있으니까. 안에서 어떤 유리창 닦던 아줌마가 막 쫓아 나와가지고, 막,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냐고, 어? 그까 내가 닦고 말지. 가면, 옛날에 잘 배웠다고, 그 옆에 수희아 씨도 소개해주고, 옛날 우리 수학생이라고, 어? 둘다다 다 쪽팔리는 거 아니야? 얼마나 못 가서 칠길래 그래? 어? 안에서 유리 닦고거냐 유리 닦은 사람을 내 무시하는 거 아니다? 그 무시하는 게 아니라고. 그렇게 보면 안될거 아니에요. 저 지금 공부하는 목적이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니? 정신 바짝 차려야 돼. 공부하는 목적 그게 아니라 이게. 오히려 내가 막 비가 오는데, 비가 막 오고 있는데 막 비를 탁 피해가지고 막 비를 맞다가, 그러니까 영화 생각하면 된대 영화. 날씨는 추워지는데, 비는 맞고, 막 옷은 다 젖고, 와들와들 오고, 막 온도 내려가고 있는데, 어느 건물 쪽으로 이제 촥, 비를 피했다 이게. 그랬더니 수위가 딱 나와가지고, 아저씨, 에이! 저리 가라고. 어? 왜냐면 그런 사람들 뭘 잘못한 물건 훔쳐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 시커멓게 생겨. 빨리, 빨 내려가라고. 딱 했을 때, 여러분이 그냥, 우연히 건물을, 이 근처를 지나가다가, 딱 보고, 어? 딱, 이래. 혹시 볼 아닌가? 그럼 내가, 그냥 머리 이렇게, 이렇게 쓰고 있다가, 뭐지? 저학생 뭐지? 이렇게 쓰고 있다. 어, 나폴 맞아. 어딱 해주면은 그수위딱 불러가지고 아, 이분 옛날 우리 저 수학선생님인데, 어? 그럼 뭐 고등학교요? 아, 그건 알 필요가 없고, 수학선생님인데 저 빨리 방 하나 좀 내드리라고, 어? 앞으로 오면 이제 비피하는 게 아니라 좀 식사 도좀 해드리고, 주문 좀 해드리고, 어? 그막 이게 옷털꺼내갖고 그냥 이렇게 좀 옷도 좀 닦아주고, 선생님 옛날에 거지 거지던 진짜 거지 됐네요. 어? 이거 어쩌다가 이렇게 됐습니까 이렇게 해주고, 그 그러니까 내가 그냥. 아이고, 그, 막, 그, 그, 깨끗한 수건으로 막 닦으면 안 되잖아요. 미안하잖아요. 어? 그, 그러니까, 어머, 뭐 미안해하고, 내가 귀속말로, 저 수혜아 씨가 싫어하면 어떡하냐, 그러니까. 아, 그럼 딱 해서, 아, 선생님, 이게제 건물인데요, 뭐. 어? 부드럽게 아, 선생님, 제 건물인데요. 어, 어이, 여기 와. 그래갖고, 이 앞으로 이분 잘, 이따가 혹시 날씨 좋고 잠깐 들어오시면 자네 나와서 자고, 어? 수지 씨에 비어드리라고 그럼 내가 얼마나 다행이냐고. 아, 옛날에 폴스하 로그를 참 내가 잘 가르쳐 줬구나. 어? 안 그랬으면 둘다 피하고 다니고 알겠어요? 둘다막 뛰고. 막 서로 우산 쓰라고 그러고. 그게 우정이에요, 그짓끼리 자, 선생님 쓰시죠. 자, 너가 써라. 이 뭐하냐고, 찢어지고 우산을. 어? 여기 봐. 자, 그걸 기대하고 지금 하는 거 정신 바짝 잘 봐야 돼요.